이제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이 출전하는 Final A 혼성 계주 Final A 진행되겠습니다. 메달 색깔 바꿀 차례입니다. 최민정, 김아랑, 김동욱과 박세영.
자, 지금, 어, 엔트리는 박세영 선수로 올라왔었는데 마지막에 다시 바뀐 것 같습니다.
음, 예,
지금 이제 선수 진출한 선수를 보니까 박인욱 선수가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예. 최민정, 김아랑, 김동욱과 박인욱 선수입니다. 러시아, 네덜란드, 중국과 대한민국. 오늘 우리 선수들 계속해서 금메달 소식을 들려주고 있는데 우리 혼성 계주 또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중국 팀에는 우다징 선수가 또 보이진 않아요.
예,
네, 우리 선수들이 또 충분히 이번 혼성 계주 결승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응원합니다. 자, 그리고 김아랑 선수가 지금 일 번 주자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출발했습니다. 초반부터 전력을 쏟아 넣고 있는데 지금 러시아가 가장 먼저 달리고 있습니다.
우선 계속해서 시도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시간이 많이 없어요. 두 번씩의 스케이팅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선수들이 기회가 되는, 되면 무조건 시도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 네덜란드가 맨 앞에 끌고 갑니다. 러시아, 중국의 순.
자, 지금 최민정 선수가 터치를 받았습니다.
예. 교체 과정에서는 순위 바꿈에 실패를 했고요. 네덜란드가 조금 거리를 벌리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초반 거리가 벌어지면 지금 두 번씩밖에 스케이팅을 하지 않기 때문에 거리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끝날 수도 있어요.
예. 자, 지금 바로 위쪽에서 네.
자, 여기서 최민정에서 네, 지금 올라섰죠.
그렇죠. 이 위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네덜란드에 이어서 이 위.
자, 박인욱. 자, 박인욱 선수가 지금 네, 스퍼트를 내보고 있어요.
그렇죠. 따라 붙습니다. 맹렬하게 따라 붙고 있는 박인욱 선수입니다. 많이 따라갔습니다.
또 뒤쪽에 중국 선수들과도 거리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거리 차이를 더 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 자, 살짝 주춤.
어, 약간 삐끗했어요. 네.
살짝 주춤.
자, 오늘 또 컨디션이 좋았던 김동욱 선수가 마지막 마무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예.
멋진 피날레로 이어갈 수 있을지.
어, 네, 거리가 지금 좁혀지지 않고 있는데, 자, 이제 남자 선수가 네, 여자 선수들에게 터치가 될 때 강하게 푸시가 되고 있죠.
예. 그렇죠. 김아랑.
아, 네, 조금씩 좁히고 있어요.
예, 많이 따라갑니다.
네, 좋습니다.
상당히 따라 붙었습니다.
오, 네, 삐끗했어요.
오!
자, 자, 이제는 유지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덜란드가 전열에서 이탈을 하면서 우리가 선두로 올라갔고 최민정 한 바퀴.
자, 좋아요.
예. 그리고 또 한 번. 한 바퀴 더.
네, 강하게 푸시해주는 게 서로에게 도움이 됩니다.
예.
이제 최민정에서 박인욱 선수. 자, 여기서 강하게 푸시해야죠.
여기서 이제 붙이기가 중요합니다.
자, 이제는 가야 됩니다.
박인욱. 예. 자, 따라 붙는데요. 러시아가 따라 붙습니다.
자, 네, 지금 빙질도 좋지 않아요. 자, 마크했어요.
예. 잘 지켜냈습니다. 박인욱.
자, 이제 마지막 주자인 김동욱 선수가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자, 강하게.
오늘 감이 좋은 김동욱인데, 자, 여기서 또 한 번 지켜내죠. 두 바퀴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중국이 순위를 바꿉니다.
자, 한티엔유 선수가 올라섰어요, 지금.
예. 그리고 안쪽 또 한 번 지켜내고 있어요.
자, 마지막 이 코스 지켜야 됩니다.
네.
어, 좋아요.
마지막 바퀴.
네.
그리고 금메달을 향해 결승선 통과!
자, 마지막 금메달. 네.
오늘 대한민국 금메달 다섯 개째!
아, 우리 선수들의 날이네요, 오늘.
예. 혼성 계주 이천 미터 금메달을 획득하는 대한민국.
네, 혼성 계주 첫 금메달입니다, 우리 선수들.
예.
<laughs> 정말 좋아하고 있는데요.
김아랑 선수 아주 좋아하고.
아, 우리 코치진들과 또 하이파이브도 한번 하고. <laughs> 아, 우리 선수들 너무 잘했어요.
예.
아, 시원시원합니다.
네덜란드와 좀 거리 차가 있어서 좀, 좀 우려를 했는데.
자, 네덜란드 선수가 또 삐끗하면서 또 넘어졌어요.
예.
그때 그 또 찬스를 잘 잡은 우리 선수들. 또 마지막 마무리를 또 김동욱 선수가 아주 잘했네요.
그렇죠.
여기서 이만큼 지금 빙질이 좋지 않다는 얘긴데요.
음.
그런 부분까지 우리 선수들이 아주 잘 이겨냈습니다.
예. 끝까지 일 위 위치를 지켜냈던,
자, 안티엔유 선수도 일 위를 한번 노려봤는데 확실히 네, 들어오죠.
예, 김동욱 선수. 오늘 김동욱, 박인욱 선수가 참 큰일을 해줬습니다. 결과 보시죠.
어,
중국이 페널티를 받으면서 네덜란드가 동메달, 대한민국 혼성 계주 첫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이어서 혼성 계주 첫 금메달 대한민국.
자, 우리 선수들 첫 금메달입니다. 아, 정말 잘했어요. 오늘 모든 경기가 정말 시원시원했고 정말 마음에 드네요.
예.
이렇게 참 원하는 대로 다 되는 날이 참 <laughs> 많진 않은데, 예, 오늘은 이렇게 어, 금메달 다섯 개를 현재까지 수확을 하고 있는 우리 대표팀, 김아랑 선수, 최민정 선수까지 금메달을 모두 목에 걸었습니다.
지금 나와서 또 메달을 받지 않는 선수는 지금 뭐 이 경기가 끝나고 바로 계주 준결승 경기가 남아 있거든요.
예.
여자 준결승, 이제 남자 계주 준결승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도 계속 채널을 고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 여자 준결승, 남자 준결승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혼성 계주 이천 미터 대한민국 첫 번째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러시아와 네덜란드가 그 뒤를 따르면서 은메달과 동메달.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확실히 좀 화면이 꽉 차 보이고요. 기념 촬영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대표팀이 풍성한 메달을 수확했습니다. 금 다섯 개. 김지유 선수, 김동욱 선수, 노아름, 박지원, 그리고 대한민국 대표팀이 금메달을 따냈고, 박인욱 선수가 남자 천오백 미터에서 은메달을 차지했습니다.